안녕하세요, 인싸이트IT입니다. 저는 2025년에 갤럭시 S25가 출시된 직후 울트라를 쓰다가 중간에 엣지로 기변했다가 지금은 폴드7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총 3종의 갤럭시 플래그십을 짧은 시간 동안 사용해보면서 느낀 점과 장단점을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구매를 생각 중인 분이라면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디자인과 휴대성입니다. S25 울트라는 6.9인치의 대화면에 218g의 무게를 갖고 있죠. 두께도 8.2mm로 가장 두꺼워서 묵직하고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갤럭시 노트 시리즈에서 영감을 받은 직각 디자인이 적용되어서 모서리를 보면 곡률이 거의 없이 딱딱 끊겨져 있죠. 티타늄으로 마감된 옆면의 프레임도 다소 두껍지만 고급스럽습니다. 후면 카메라 홀은 울트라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따로 카메라 범프 없이 4개의 카메라와 1개의 센서가 검은색으로 튀어나와 있어서 압도적인 느낌을 주면서도 번잡스러운 느낌은 없앴습니다. 크기와 무게에 대한 호불호는 있지만 한때 스테디셀러였던 갤럭시 노트 시리즈를 계승하는 디자인 스타일에서 익숙함을 느끼는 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S25 엣지는 이름처럼 얇고 가볍습니다. 기존의 플러스 라인업을 대체하게 될 6.7인치 대화면이면서도 두께는 겨우 5.8mm에 불과해서 전에 없던 경험을 선사합니다. 무게 역시 163g밖에 되지 않아서 오래 들어도 손목에 부담이 없고요. 프레임은 울트라와 같이 티타늄을 사용했고 모서리의 곡률은 울트라보다 더 커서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후면 카메라는 2단 카툭튀 방식을 가지고 있어서 위아래로 두 개의 카메라를 묶은 카메라 bump, floating island가 있습니다. 갤럭시는 원래 카메라를 주렁주렁 달고 나오는 모델이 많은데 새로 선보인 이 두 개의 카메라 배열은 좀 더 색다르고 좋더라고요. 폴드7은 휴대할 때는 8.9mm로 가장 두껍습니다. 외부 화면 크기는 6.5인치지만 일반적인 19.5대 9 비율이 아니라 21대 9 비율이라서 일반적인 바형 스마트폰보다 폭이 다소 좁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넓어져서 커버 디스플레이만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해요. 무게는 215g으로 울트라보다 3g 더 가볍습니다. 펼쳤을 때는 8인치의 대화면이 펼쳐지며 미니 태블릿 느낌이 드는데 이때의 두께는 겨우 4.2mm 밖에 되지 않죠. 폴더블 디스플레이의 구조상 왼쪽은 힌지가 외부에 노출되고 오른쪽은 두 개의 프레임이 겹쳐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측면 프레임은 아머 알루미늄을 사용했고요. 힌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 겹쳐있는 부분이 사실 좀 깔끔하진 않더라고요. 후면에는 3개의 카메라를 묶은 floating island가 있는데 디자인 자체는 깔끔합니다만 카메라의 카툭튀가 거의 역대급 수준이라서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한 손으로 터치하면 까딱거림이 심각합니다. 디스플레이에서 세 모델의 개성이 확실히 갈립니다. 울트라는 6.9인치의 QHD 플러스 평면 디스플레이로 베젤을 최소화하고 극한으로 넓힌 화면 크기 덕분에 손에서 유튜브를 볼 때 시원시원하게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최신 기술이 적용된 반사 방지 코팅이 되어 있어서 빛 반사를 줄여주면서 화면의 채도는 유지해 주어서 덕분에 해가 내려쬐는 야외에서도 디스플레이의 텍스트들을 잘 볼 수 있었습니다.
엣지는 울트라보다는 작지만 6.7인치의 대형 화면을 탑재해서 화면이 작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전반적인 디스플레이의 스펙은 울트라와 비슷하지만 울트라에 적용된 반사방지 코팅은 되어 있지 않다는 점이 차이입니다. 폴드7은 커버 디스플레이 기준으로는 6.5인치로 가장 작지만 펼쳤을 때의 8인치의 대화면이 압도적입니다. 다만 180도로 쫙 펴지는 게 아니라 기기에 따라 179도 정도로 펼쳐지는 문제가 있고, 가운데 주름도 불빛을 비추면 여전히 보여서 살짝 거슬립니다만 일단 펼치기만 하면 영상 시청이나 화면 분할, 멀티태스킹에서 가장 뛰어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앱 두 개를 나란히 띄워놓고 쓰는 거는 정말 너무 편해서 포기하기 어려울 정도네요. 세 모델 모두 스냅드래곤 8 엘리트 4 갤럭시를 탑재했습니다. 현존 최강의 AP로 고성능 작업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만 발열 관리 측면에서 기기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울트라는 성능 특화 모델이니만큼 발열과 최적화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서 게임이나 영상 편집 시에도 성능 저하가 적습니다. 덕분에 긱벤치 점수도 최고 점수를 기록하고 있어요. 엣지는 같은 칩셋을 사용하지만 얇은 두께 덕분에 발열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큰 베이퍼 챔버를 탑재해서 발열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울트라보다는 긱벤치 점수가 다소 낮은 편입니다. 폴드7은 엣지보다 더 얇기 때문에 발열에 더 약합니다. 게다가 두께를 극한으로 줄이기 위해 베이퍼 챔버까지 빠졌는데요. 덕분에 긱벤치 점수 기준으로는 세 기기 중에 점수가 가장 낮았습니다. S25 울트라는 5000mAh의 대용량 배터리에 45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기본적으로 용량이 커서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한데 충전도 순식간에 되기 때문에 충전기에 꽂혀있는 시간이 적습니다. 때문에 하루 종일 몸 가까이에 두고 스마트폰을 써야 하는 분들에게 적합하죠. S25 엣지는 가장 적은 배터리 용량인 3900mAh를 탑재하고 충전 속도도 최대 25W까지만 가능합니다. 물리적으로 극복하기 어려운 배터리 용량이 다소 아쉽습니다만 실사용하면서 크게 배터리가 부족하다고 느낀 적은 없었고 대부분의 사용자들에게 적당한 수준의 배터리 효율을 보여줍니다. 폴드7은 4400mAh의 배터리를 탑재했고 엣지와 똑같이 25W 충전 속도까지만 지원합니다. 대화면을 쓸 때에는 배터리가 더 많이 소모될 수밖에 없어서 배터리 관리에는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최대 25W의 충전 속도를 지원한다고는 하지만 그나마 본체에 발열이 있으면 속도가 10W대로 떨어지기 때문에 실제 체감되는 충전 속도는 더 느렸습니다. 외부 사용이 많은 분이라면 보조 배터리는 필수일 것 같습니다. 카메라의 성능 차이도 중요한데요. 울트라는 가장 많은 4개의 후면 카메라로 구성되었고 메인 카메라는 2억 화소 f1.7 렌즈를 탑재했습니다. 초광각 렌즈도 5천만 화소 f2.2 렌즈로 뛰어난 스펙이며 망원 렌즈로 3배 줌, 5배 줌 렌즈까지 탑재되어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현존 최고 수준의 카메라 경험을 제공합니다. 엣지는 듀얼 카메라로 구성되어 메인 카메라는 울트라와 동일한 2억 화소를 탑재했습니다. 초광각 렌즈는 다소 오래된 1200만 화소의 f2.2 렌즈로 평범한 수준입니다. 일반적인 트리플 카메라에서 망원 카메라가 빠진 구성이지만 2억 화소 렌즈는 손실 없는 자체 2배 줌도 지원하기 때문에 망원 카메라의 부재가 생각보다 크게 느껴지진 않았어요.
폴드 7에도 역시 울트라와 동일한 2억 화소 렌즈가 탑재되었고 초광각 렌즈도 1200만 화소의 f2.2 렌즈가 탑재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엣지와 완전히 동일한 구성으로 보이는데 3배 망원 렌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1000만 화소 f2.4 렌즈 덕분에 30배 줌까지 가능해 망원을 조금 더 수월하게 찍을 수 있습니다. 부가 기능들의 차이도 정리해 볼게요. 일단 울트라만 유일하게 S펜을 지원합니다. 심지어 내장형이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휴대할 수 있고요. 메모나 드로잉, 문서 서명 등에서 확실한 이점을 줍니다. 생체 인증 방식에도 차이가 있는데 울트라와 엣지는 전면 디스플레이에서 지문 인식을 하지만 폴드는 측면 전원 버튼과 통합된 지문 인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호불호가 있겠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전원 버튼 지문 인식이 위치를 잡기 더 편해서 온스크린 지문 인식보다 더 좋았습니다. 방수 방진에서 폴드는 약점을 드러냅니다. 울트라와 엣지가 IP68 등급인데 비해 폴드는 IP48 등급이라서 첫 번째 자릿수인 방진 등급이 두 단계나 낮습니다. 먼지로부터의 보호가 잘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인데요. 아마 힌지 구조상 어쩔 수 없을 것 같았지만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의외로 방수 등급은 똑같은 8등급이라는 것은 다행인 점입니다. 구매 결정에 있어서는 가격도 중요하겠죠. 가장 기본 사양인 256기가 모델의 출고가 기준으로 S25 울트라는 169만 8,400원이며 S25 엣지는 149만 6,000원이고 폴드 7은 237만 8,300원입니다. 엣지와 울트라의 차이는 약 20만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울트라와 폴드의 가격은 70만원 정도가 차이 나는 수준이네요. 사실상 폴드의 가격은 스마트폰과 태블릿의 가격을 합친 가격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여기까지 2025년에 갤럭시 플래그십 삼형제를 정리해봤는데요. 세 모델의 특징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갤럭시 S25 울트라는 성능, 카메라, S펜까지 모두 갖춘 플래그십의 완성형입니다. 익숙한 바형 스마트폰의 장점을 최고 성능으로 뽑아낸 모델로 다소 무겁고 두껍게 보이는 부분만 참을 수 있다면 실패하기 어려운 가장 무난한 선택입니다. S25 엣지는 가볍고 실용적인 플래그십에 속하며 최근 대세인 슬림 디자인의 트렌디함까지 갖추었습니다. 다양한 최신 기능들을 활용하기보다는 예쁜 폰을 부담없이 쓰고 싶은 분들에게 잘 맞을 것 같습니다. 갤럭시 Z 폴드 7은 더욱 얇고 가벼워진 폴더블 폼 팩터의 매력이 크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 발전을 가장 먼저 체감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특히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하나로 사용하고 싶은 분이라면 쓰면서 더 크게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S펜이 빠져서 생산성이 감소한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감없이 솔직한 평도 좀 추가하면 저는 지금 폴드 7을 메인으로 쓰고 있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생각은 좀 들긴 하고요. 세 기기 중에서 가격 측면이나 실사용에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폰은 S25 엣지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집에서도 스마트폰을 항상 몸에 품고 다니기 때문에 가볍고 얇은 게 쓰기는 가장 편했고, 더 좋은 장비가 필요하면 집에 있는 카메라나 액션캠, 태블릿을 들고 나가면 되는 거라서 카메라에 특화된 울트라와 대화면 특화의 폴드랑은 기존에 보유한 카메라나 태블릿 기기들과의 역할이 다소 중복되는 느낌도 들었어요. 여러분도 폴드를 구매하실 때는 이게 워낙 비싼 기기인 만큼 집에 보유 중인 다른 기기들과 역할이 중복되지 않는지도 생각해보고 구매하시는 게 후회 없는 소비가 되실 것 같습니다. 혹시 추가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물어봐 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인싸이트IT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